야, 학원비가 삼사백이야. 와, 입시판이 미쳤구만. 내가 결혼해서 애 낳아가지고 그 애가 입시판 뛰어들 정도면은 우리나라 대학에서 그냥 모셔가. 메가스터디 손주은 회장이 그랬잖아. 이거 우리나라 입시판 어, 끝났다고. 뭐 동남아로 떠나라, 뭐 아프리카로 떠나라. 대한민국이 망하네 마네 하는데 뭐 입시? 뭐 의사? 야, 아유, 야. 네, 하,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명나게 메이플랜드 가보겠습니다. 의대는 경기고, 휘문고, 민사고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끼리끼리 친하냐고? 경험상 그렇지는 않고, 의대는 워낙 재수생이 많아. 의대는 워낙 재수, 삼수 엄청 많잖아. 사수 뭐 이런 경우도 흔히 있거든. 그래가지고 그 재수 학원에서 친해진 경우가 있어. 재수 학원 카르텔이 있다. 어, 그래서 그 약간 난 느꼈던 게 강남대성 카르텔이 좀 있었던 것 같아. 나 의대 다닐 때. 어, 고등학교 카르텔은 별로 없었어. 고등학교는 좀 다양하고 뭐 과고도 있긴 한데 한 학교에 많아야 세네 명이거든. 어, 학교 한 군데서 어, 한 학번에. 애초에 뭐 그 사람들이 뭐 끼리끼리 뭐 뭉쳐가지고 뭘 할 그게 안 돼. 어, 근데 이제 재수 학원에서는 막 한 학원에서 막 뭐 몇 명 오고 막 이랬거든. 그래가지고 음, 그 재수 학원에서 좀 친해진 사람들이 있었다. 경험상 제일 그 많았던 게 강남대성. 강남대성 카르텔이 좀 있었어. 아, 아, 요새는 시대인재야? 나 때는 시대인재 별로 없었다. 나 때는 말이야, 으이? 강남대성이었어. 아, 먹혔어? 이십팔이야. 나야 뭐 떠났지 뭐. 어, 몇 년 돼가지고. 야, 학원비가 삼사백이야. 와, 씨, 야. 야, 근데 대기가 넘쳐? 야, 기숙학원도 아닌데? 와, 씨. 씨. 와, 입시판이 미쳤구만. 결혼해서 저렇게. 아, 근데 내가 결혼해서 애 낳아가지고 그 애가 입시판 뛰어들 정도면은 우리나라 대학에서 그냥 모셔가. 이렇게 뭐 입시? 야, 입시 경쟁 없어. 야, 지금 출산율이 몇인데. 야, 그때 뭐 입시가 문제겠냐? 스카이도 뭐 가고 싶으면 가고 아마 그렇게 될걸? 그래, 야, 지금 출산율이 야 영 점 육팔인데 이게 뭐 입시판이 의미가 있냐? 그 메가스터디 손주은 회장이 그랬잖아. 이거 우리나라 이제 입시판 어, 끝났다고. 지금 마지막 불꽃이라고. 뭐 동남아로 떠나라, 뭐 아프리카로 떠나라 막 그랬잖아, 손주은 씨가. 야, 메가스터디 회장이 그러는데 우리보다 훨씬 잘 알겠지. 근데 그런 사람이 뭐 그냥 어 입시판 끝났어 이러는데, 그, 야, 이대로 이제 내가 애 낳아가지고 걔가 입시할 정도면 최소 이십 년인데, 그러면은 야, 걔가 입시할 정도면은 뭐 씨. 유튜브 보니까 그런 거 있던데? 나중에 대한민국 미래 어떻게 될지. 역으로 대학에서 와가지고 학생들한테 입시 설명회 하는 거야. 이제 대학 가려는 학생 이렇게 앉아있으면은 그 대학 총장들이 와가지고 그 학생한테 저희 대학 와주세요 이거 하는 거지. 어, 역 입시 면접. 대학 총장들이 학생한테 면접 보는. 충분히 그래. 어, 그럴 수 있어. 이대로 가면 한 이십 년 뒤면은, 그러니까 스카이가 뭐 문제가 아니라 나는 어떤 생각하냐면은, 야, 지금 내가 애 낳아가지고 걔가 입시하고 할 때면은 대한민국이 온전할까? 난 이 생각이 들어 솔직히.
난 지금도 조카 보면서 가끔 그 생각하거든. 야, 저 조카가 늙어 죽는 게 먼저일까? 대한민국이 죽는 게 먼저일까? 이 생각이 들어. 솔직히 나까지는 내가 죽는 게 대한민국보다 먼저일 것 같거든. 대한민국 망하는 거보다 내가 죽는 게 먼저일 것 같아. 근데 한 조카 정도 되니까, 지금 조카 뭐 어린 애기지. 그러니까 아, 쟤가 죽는 게 먼저일까? 어, 대한민국이 망하는 게 먼저일까? 난 솔직히 요새 이 생각이 들어. 어린애한테 사실 죽네마네 하는 것도 좀 웃기기는 한데, 음, 근데 뭐 그 와중에 뭐 대한민국이 망하네마네 하는데 뭐 입시? 뭐 의사? 야, 아유, 야, 대한민국 망하진 않으면 다행이다. 근데 망할 것 같거든? 그래, 야, 곱버스 국회의원이 대놓고 곱버스에 투자하라고 하는 나라인데, 야, 이런 나라에서 무슨 씨. 근데 뭐 당장 망한다는 건 아니고 솔직히 나 정도 되면은 내가 죽는 게 대한민국 망하는 것보다 먼저일 것 같긴 해. 근데 한 조카 정도 되니까 모르겠어. 우리 조카가 살아생전에 대한민국 망하는 거 볼 것 같아. 근데 뭐 내가 이제 애 낳아가지고 걔가 뭐 의대고 뭐 스카이고 뭐 어? 나발이고, 야, 그게 뭐가 중요해. 살아남는 게 중요한 거지. 왜 그리고 그것도 유행어잖아. 야, 곱버스도 국장이라 그러잖아. 근데 그것도 문제가, 야, 곱버스도 결국 그거 원화로 사는 거 아니야. 어? 원화 똥 유지되면 뭐 어떡하냐? 음, 곱버스도 쫄린다. 원화 똥 될까봐. 나는 그게 뭐 달러든 뭐 미국 주식이든 금이든 코인이든 뭐 그런 걸로 좀 바꿔놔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그냥 원화로 돼 있는 자산, 그게 뭐 부동산이든 뭐 한국 주식이든 뭐든 어, 치안 좋은 것도 지금은 아직 우리나라에 그렇게 막 다민족 다문화 이거는 수도권에선 체감 안 되지. 지방에서는 이거 벌써 지금 이제 다민족 국가거든 우리나라. 지방 뭐 시골 아니면은 뭐 공단 많은 도시 이런 데 가면은 이게 우리나라도 아 이제 다문화 국가구나 다민족 국가구나 이거를 체감을 할 수가 있는데, 아직 수도권에서는 이게 잘 체감이 안 되잖아. 특히 이제 서울 살면은 체감 안 될 거야. 우리나라 뭐 아직 한민족 단일민족 국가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조금 뭐 공단 많은 지역 아니면 뭐 시골 이런 데 가면은 아 우리나라도 이제 우리나라 치안 좋다? 어, 이 말 이제 못한다. 우리나라 치안 좋잖아 이 말 하는 사람들 뭐 서울이나 수도권 신도시나 좋은 도시 사는 거야. 어, 난 그 얘기했지. 깡촌에서 그 지역 의료를 위해 내가 헌신하고 있다고. 대한민국의 어? 지방 의료를 위해 헌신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 깡촌에서 보잖아. 그러면은 그냥 뭐 개판이요. 어, 우리나라 뭐 단일민족 국가? 뭐 한민족? 야, 시택도 없다. 어. 그래 옆 동네 경찰차 다섯 대 이상 오고 그래 그런 거 이제 일상이요. 대낮에 도심 한복판에서 칼부림 나고 그래 실제로. 그게 어디 뭐 먼 나라 이웃 나라 얘기가 아니야. 우리나라 얘기야. 근데 서울 살면은 이게 별로 체감 안 되지. 나는 말했잖아. 그냥 여기서 일 슬렁슬렁 하면서 그냥 꿀 빠는 거라고. 그냥 워라밸 챙기고 꿀 빠는 게 목표라고 했잖아. 인생 목표. 난 지금도 그렇게 하거든. 일도 그냥 슬렁슬렁하고 메이플 방송하면서 그렇게 살잖아. 근데 내가 수도권에서 이렇게 하면은 그냥 페이가 그냥 개똥값이에요. 뭐 의사여도 내가 수도권에서 슬렁슬렁 어, 서울에서 슬렁슬렁 이렇게 살면은 나 그냥 월급 똥값이야. 음, 내가 이제 개깡촌 지방에서 지방 의료를 위해 힘쓰는 것도 사실은 지방에서 이러면은 돈 더 주거든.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게 난 솔직히 다 괜찮거든. 난 다 맘에 들어. 뭐 어차피 내가 그냥 집에서 히키코모리라 뭐 내가 그냥 극 아이 극 아싸 히키코모리인데 그러다 보니까 집 밖에 나갈 일이 잘 없어요. 그래서 뭐 집 밖에 뭐 인프라가 뭐 어쩌고 별로 뭐 신경도 안 써. 그냥 뭐 없으면 뭐 어때? 집 밖에 놀 데 없으면 뭐 어때? 신경 안 써. 어차피 집 밖에 나가지도 않고 친구도 별로 없으니까. 의사 중에 천재. 나 의대 다닐 때 그때 한 뭐 일 등 이 등 이런 사람들은 그냥 진짜 교과서를 다 줄줄 외우더라고. 어, 막 내과학 교과서 뭐 나 때는 엄청 두꺼운 거 두 권이었거든. 막 케이스 내과학 어, 일 권 이 권 해가지고 막 이만한 두께로 두 권이었거든. 근데 그걸 그냥 줄줄 외우던데? 어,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 그래서 다들 그랬거든. 야, 너는 진짜 대한민국 의학계를 빛낼 사람이다. 어, 너는 의학 발전에 기여할 사람이다. 다 그랬거든. 뭐 외우는 것도 외우는 거고 그냥 엄청 똑똑한 거야. 머리 이거 굴러가는 거 자체가 이해도 엄청 빠르고. 야, 너는 진짜 의학계를 빛내라. 대한민국 의학을 발전시켜라. 다 그랬는데 자기도 내과 할 거라고. 그 사람은 그래가지고 내과 한다고 해가지고 어, 아산병원에서 인턴을 했는데 근데 그리고 다시 모교병원으로 돌아와서 피부과 했다. <laughs> 어, 그냥 학생 때는 아 내과 해야지 하다가 어, 바로 사회물 먹어보니까 아 피부과가 짱이구나 해가지고 <laughs> 모교병원 돌아와가지고 피부과 했죠. 어, 그래서 피부과 전문입니다. 뭐 의학을 발전시켜? 뭐 대한민국 의학 발전에 이바지를 해? 야, 아유 택도 없다. 대한민국 현실에서는 택도 없다. 어림없지. 바로 피부과. 돈 앞에 장사 없다 진짜로. 내과학의 발전? 야, 어? 대한민국을 빛내? 야, 씨, 어? 돈 앞에 장사 없어. 음, 그치? 야, 맞아. 야, 피부과 해가지고 어? 돈 왕창 벌어서 세금 많이 내면은 어? 대한민국 발전에 이바지하는 거잖아. 솔직히 나보다 더 이바지하는 걸걸? 어, 나보다 세금 훨씬 많이 낼 테니까. 진짜 세금이 어마무시한 게 소득이 일정 구간을 넘어가면은 세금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거든? 진짜 걔 돌았어. 어, 세금 내는 게. 진짜 미쳤어. 야, 형이 스물여섯 살인데 의대 사수야? 아이고. 솔직히 올해가 내가 보니까 그냥 이런 절호의 기회가 없거든? 이번에 증원 개많이 됐잖아, 의대 증원. 물론 그만큼 뭐 직장인들도 반수하고 원피스에서 대해적 시대 나오듯이 거의 대의대 시대기는 해. 그건 맞아. 나도 지금 뭐 현직 의사지만은 그렇게까지 의사가 해야 되나 싶긴 한데 난 때려 죽어도 뭐 사수건 오수건 육수건 그냥 의대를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냥 뭐 사수 오수 육수 그냥 N수 어? N 그냥 무한 발산 limit N 발산 받겠다 이제 하는 사람들 솔직히 올해가 진짜 마지막 찬스고, 왜냐면 올해 해가지고 이렇게 뽑아놓으면은 이번에 왕창 늘어나잖아. 지금 의대 휴학생들, 유급생들, 뭐 늘어난 인원 이게 한 번에 다 교육이 절대 안 되거든. 그래서 앞으로 이십육 년도부터는 절대 이렇게 못 뽑아. 그래서 진짜 이번이 그냥 무조건 어, 대가리 깨져도 올해 붙어야 된다는 마인드로 해야 되고, 바꿔 말하면 올해가 진짜 마지막 찬스지. 근데 이번 이 마지막 찬스에서도 안 된다? 그러면은 그냥 접는 게 맞고, 올해 진짜 대해적 시대 열렸는데 올해 안 된다? 올해 떨어진다? 그러면은 내가 보기에는 무조건 안 돼. 어, 때려 죽여도 안 될 사람이야. 올해 안 되면 그냥 접는 게 맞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게 된다는 말이겠지. 솔직히 의대 사수 박았을 정도면은 어느 정도 가능성 있으니까 박았을 거 아니야. 수능 삼삼사삼삼 막 이런데 의대 사수 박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래도 막 뭐 일이이 뭐 이쯤은 되겠지. 꿈도 희망도 없는데 의대 사수 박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래, 이일일 일이면은 뭐 아예 택도 없는 건 아니잖아. 막 삼삼사삼삼 이러면은 택도 없는 건데, 올해 어, 세상은 대의대 증원을 맞아. 어, 대의대 시대 열린 거잖아. 어, 이런 시대 내가 보기에는 이제 없어. 어, 이십육 년만 돼도 이 정도로 못 뽑아 의대. 뭐 의대 증원에 찬성한다 반대한다를 떠나서 뭐 이런 기회 다시는 없다. 바꿔 말하면 올해는 진짜 도전해 볼만하고, 이걸 다시 바꿔 말하면 올해 떨어졌다? 어, 이오 학번 의대 안 됐다? 그러면은 이제 그냥 어, 꿈 접는 게 맞다. 그러니까 내가 고등학교 진짜 개똥통 빡대가리 고등학교 나왔거든. 네, 그런 학교들 있잖아. 그 실업계 떨어진 애들이 가는 학교. 어, 똥통 빡대가리고 있잖아. 학군마다 있잖아. 어, 실업계 떨어진 애들이 쓰는 학교. 어, 그런 학교 나왔다. 고등학교. 그게 웃겼던 게, 내가 너무 이게 학교가 똥통고니까 애들이 그냥 자퇴해 다. 어, 자퇴하거나 뭐 제적당하거나 해가지고 일 학년 때는 양아치들 개 많았거든. 근데 이 학년 올라가서 보니까 다 없어져 있어, 양아치들이. 그냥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가면서 그냥 다 자퇴한 거야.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 학년 올라가니까 그냥 양아치들 싹 다 없어져가지고 학교가 평화로웠다. 그러니까 이제 대양아치들은 아씨 나 그냥 중졸 할랜다 하고 그냥 다 자퇴 박아버린 거죠. 의대 공부 vs 고삼. 솔직히 둘 다 힘든데 약간 그 힘든 궤가 다른 것 같아. 공부량만으로 치면은 의대 공부가 더 공부량이 많긴 하거든. 수능은 그 범위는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그냥 달달달 마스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공부량 자체는 의대 공부가 훨씬 많은데, 근데 대신 그게 있는 것 같아. 의대 공부는 그 내 주변 옆에 있는 동기들만큼만 하면은 돼. 뭐 내가 진짜 막 장학금 무조건 받아야 되나 이런 거 아니면은 그러면 되거든. 근데 보통 주변 동기들을 공부할 때 내가 그때 뭐 게임 중독이 걸린다든지 아니면은 다친다든지 아니면은 뭐 시련의 아픔을 당했다든지 그래가지고 내가 멘탈에 데미지 입는 그런 사건이 있는 게 아니면은 그럼 그냥 주변 동기들 만큼만 공부하면은 유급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딱딱딱 올라갈 수 있단 말이야. 나도 그랬고. 근데 의대 입시는 사실 옆에 있는 사람들만큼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되는 거잖아. 공부량 자체는 수능 공부가 훨씬 더 적은데 약간 그 느낌이 달라. 모두 늦은 시간까지 방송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구독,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 네, 그럼 네바.